온 세상이 다, 온 마음이 다 행복하고 소박하게 살 수 있는 길. 꿈 같은 나날들 한가득 설레임 함께.
안녕하세요. 녹색당 대표 김찬휘입니다. 오늘 긴급한 문제를 함께 나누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녹색당 부대표 김혜미입니다.
네, 오늘 김혜미 부대표님을 모시고 긴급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6월 8일부터 11일까지 인천 송도에서 제5차 세계녹색당 글로벌 그린스 총회가 열렸습니다. 그 총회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한 중요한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나요?
네, 세계녹색당 총회에서는 매번 결의문을 채택하곤 하는데요. 이번에 채택된 결의문 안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관한 내용이 담겨있는 결의문이 채택되었습니다.
아, 중요한 일이 있었네요. 결의문. 영어로는 resolution이라고 하던데요. 이 결의문이 세계녹색당 총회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고 각국의 녹색당에는 어떤 구속력을 갖는지 그거 한번 궁금하네요.
네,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매번 글로벌 그린즈 총회에서 채택이 되는 결의문들이 있고 이러한 결의문들은 아주 국가별로 시급한 사항들을 다룹니다. 그리고 의제들을 다루기도 하고 현안에 대한 문제점들을 규탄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요. 그런 내용들을 담은 결의문들을 채택하게 되면 각 국의 녹색당들이 당론으로 채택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 19개의 결의안이 채택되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결의안은 후쿠시마 방류 관련 결의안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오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말씀해 주시죠.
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반대에 관련된 결의문이 채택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시아 태평양을 중심으로 이 내용들이 작성되었고 총 9개의 문장으로 이번에 작성이 되었습니다.
네, 9개 문장을 좀 보니까 1, 2, 3번까지가 구체적인 어떤 요구사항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요구사항을 담고 있나요?
네, 이제 서론에서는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많이 알려진 것 같다시피 지금 이 오염수 안에 얼마나 많은 방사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도쿄 전력과 일본 정부가 정확하게 규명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인간에게 건강에 대한 문제를 일으키고 또 태평양 앞바다에 어떤 환경 문제를 일으킬 것인지에 대한 가늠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결의문의 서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도쿄 전력과 일본 정부가 정확한 정보를 공개해라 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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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중수소 및 탄소 14의 추정량과 수치를 구체적으로 공개하라. 이런 내용이 딱 담겨있네요. 당연히 이제 규탄과 요구와 함께 세계녹색당에서도 어떤 이거에 대한 대안을 제시했을 것 같은데 이 대안이 4, 5, 6번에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있나요?
네, 이제 한국녹색당에서도 논평으로 한번 발행한 적 있죠. 지금 이 후쿠시마 오염수는 해양 방류가 대안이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먼저 한 바 있는데요. 딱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양 방류를 멈추고 이제 이 부분을 오염수를 고체화해서 육지에 가두는 방식을 담고 있고요. 다만 이렇게 될 경우에 일본의 토양 오염 문제도 우리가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철제댐을 건설해서 그 안에 보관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을 담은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6번인데요.
네.
아주 근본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일본 녹색당과 한국 녹색당이 하고 있는 핵발전소 추가 건설 반대 이런 내용들을 글로벌 그린즈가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절대로 이 두 나라에 더 이상의 핵발전소를 지으면 안 된다라는 분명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을 정말 담고 있는 결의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2011년에 후쿠시마 핵발전소가 사고 나서 그 다음해인 2012년에 한국 녹색당과 일본 녹색당이 함께 창당이 됐습니다. 마치 탈핵이라는 역사적 사명을 갖고 함께 태어난 정당 같은데요. 이 두 정당의 공동행동, 협력, 이렇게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떤 계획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이번에 이제 통과된 결의문을 중심으로 해서 공동선언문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시아 태평양 녹색당 국가들과 함께 발표할 예정이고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공동 행동들도 기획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 정도는 아시아 태평양 녹색당에 속속되어 있는 국가들이 각국의 일본 대사관 앞에서 동시 기자회견을 한다거나 또 우리가 발표한 이 공동선언을 가지고 각국 정부에게 구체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기대되는 활동들이 준비가 되고 있네요. 오늘 이런 내용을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하고 함께 이것을 대처해 나가자, 이런 의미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찬휘 감사합니다.
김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같이 녹색당이야. 행복은 모두의 길을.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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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